커다란 숲의 작은 나무들. 아주 아주 커다란 숲속에 오랜 시간 동안 숲을 지켜온 늘푸른이라는 늙고 지혜로운 소나무가 살고 있었어요. 늘푸른 할아버지는 작은 아기 나무들이 쑥쑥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것을 가장 좋아했답니다. 숲속에는 저마다 다른 아기 나무들이 살고 있었어요. 참나무인 도토리는 누구보다 크게 자라고 싶어서 항상 가지를 넓게 뻗었고, 단풍나무인 단풍이는 조용히 숲의 색깔이 변하는 것을 구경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자작나무인 자람이는 세상에서 가장 빨리 키가 크고 싶어 했어요. 내가 제일 먼저 해님을 보고 말 거야. 자람이는 아침마다 이렇게 외쳤죠. 어느 날 아주 큰 비바람이 몰려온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도토리는 튼튼하고 커다란 것이 최고라고 생각하며 가지를 한껏 부풀렸어요. 나는 하나도 무섭지 않아. 도토리는 뽐내며 말했어요. 늘푸른 할아버지는 부드럽게 솔잎을 흔들었어요. 바람을 타고 속삭이는 목소리가 들려왔죠. 도토리야, 튼튼한 것도 좋지만 때로는 부드럽게 휘어질 줄 아는 지혜도 필요하단다. 한편 단풍이는 거센 바람이 무서워 잎사귀를 꼭 움츠리고 있었어요. 늘푸른 할아버지는 떨어진 솔잎들을 보내 단풍이의 뿌리둘레에 따뜻한 이불을 만들어 주었어요. 무서워해도 괜찮아. 너의 예쁜 잎사귀들은 보호가 필요하단다. 키가 크고 얇은 자람이는 바람에 위험할 정도로 흔들렸어요. 늘푸른 할아버지는 낮게 뻗은 튼튼한 가지 하나를 자람이 곁으로 뻗어주었어요. 자람이를 붙잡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람이 너무 강해지면 기댈 수 있도록 말이죠. 빨리 자라는 것도 좋지만 튼튼한 뿌리가 너를 지탱해준단다. 거센 비바람이 지나갔어요. 도토리는 바람에 맞서지 않고 살짝 구부리는 법을 배워가지가 부러지지 않았어요. 단풍이는 뿌리가 따뜻해서 안전함을 느꼈고 자람이는 늘푸른 할아버지의 가지에 잠시 기대어 넘어지지 않았답니다. 아기 나무들은 이제 깨달았어요. 자란다는 것은 경주를 하거나 모두 똑같은 모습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걸요. 튼튼하게 혹은 아름답게 또는 키가 크게 저마다 최고의 자기 모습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요. 그리고 지혜로운 늘푸른 할아버지는 아기 나무들을 바꾸려 하지 않고 그저 조용한 응원과 영양분을 주며 계속해서 그들을 지켜보았답니다. 왜냐하면 이 커다란 숲에서는 모든 나무 하나하나가 소중하니까요.